이천햅쌀 비락식혜 안 먹고.
아, 아, 마을회관에서 팔도 이천햅쌀 비락식혜 시음회를 진행할 예정이니 모두 마을회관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
사이좋게 동그랗게.
진짜 원래는 진짜 까먹었어.
와, 이 뚜껑이 크네, 이거는.
아이고, 잘 따지네.
억수로 편리하게.
기똥 찬다.
아, 시원하네.
와, 맛있다. 비락식혜 어쩌다 이런 것까지 다 만들어 놓. 사르르이다, 사르르.
살살살살 녹습니다.
잘해.
안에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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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채살이 꽉 찼네.
여기도 쌀, 요거도 이천햅쌀.
이천햅쌀 비락식혜 안 먹고.